안녕하세요. 캘빈입니다. 오늘은 5분 만에 클로드로 설문조사 앱 만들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세일즈맨의 성장을 위한 31가지 질문지를 사용하겠습니다. PDF 파일을 준비하였습니다. PDF 파일을 업로드하고 질문을 작성합니다. 점수 집계와 수준평가를 하고 방사형 그래프 등으로 결과를 표현하는 앱을 만들라고 합니다. 설문 결과를 확인하고 다운로드하고 관리자 기능으로 모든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 요청합니다. 답변을 확인하고 앱이 생성되는 과정을 지켜봅니다. 답변을 확인하고 앱이 생성된 것을 확인합니다. 앱 생성 시 에러가 나기도 합니다. 에러가 나는 근본적인 원인과 대안에 대한 질문으로 에러를 제거합니다. 세일즈맨의 성장을 위한 설문조사 앱이 완성되었습니다. 설문조사를 작성해보고 결과를 확인합니다. 작성한 설문조사 결과를 다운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관리자 기능으로 대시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의 설문 결과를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는 편리한 대시보드입니다. 세일즈맨 성장 진단 앱 QR코드입니다. 휴대폰으로 QR코드를 촬영하고 설문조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세일즈맨 자기진단 앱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방법을 적용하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분야의 설문조사 앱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AI 역량 향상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AI 클래스 코치 캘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